네, 전화를 일단 해보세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 광대 도다리.
얘는 뭐예요?
전어.
전어.
5만 원. 오징어 서비스죠. 다른 거는 거기서 돈 받습니다. 네.
두 마리에 10,000원.
내가 안약 하나.
형 안약 사놓으라는 거야, 아침 일찍.
말이 재밌었어.
감사합니다. 차량이 장애인 차량이세요? 일반 차량이세요?
일반 차량만 장애인 차량. 우와. 됐다. 가자.
무서운 거.
엄마도 잠깐만.
동굴 심연. 동굴 외부 돌리네 지형과 연결된 동굴의 거대한 모습을 뜻합니다. 종유석을 만지면 흑색 오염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동굴 안이 어둡긴 했지만 불빛과 길이 잘 정리되어 있어서 걷는데 무리는 없었고요. 다만 머리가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걸었습니다. 머리가 닿을 만큼 길이 낮은 곳도 있어서 안전모를 꼭 쓰고 위에 머리를 조심하면서 다니도록 했었어요. 오른쪽 편에 있는 말머리상을 보았는데요. 실제로 말머리가 나온 것처럼 되어 있는 모형이었어요. 박쥐 종유석인데요. 실제로 박쥐가 매달린 모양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줄줄이 종유막을 내린 종유석인데요. 고드름이 달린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이 장관이었습니다. 석돌이와 속순이의 포옹. 이곳에서 마음속으로 사랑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말머리 모양 돌리는 거라? 응?
떨어지지 않.
응.
괜찮아.
종유석과 석순. 종유석은 동굴의 천장에 고드름처럼 매달린 탄산칼슘 덩어리를 얘기하고요.
올라오는
석순은 아래에서 솟아오른 모양의 탄산칼슘 덩어리를 뜻합니다.
그러니 저런
종유석과 석순 두 가지가 이어진 모형은 석주라고 합니다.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순굴 가는 길은 통로가 좁고 천장이 낮아서 노약자분께는 권하지 않는 길이라고 합니다. 우주를 떠받치는 기둥인 석주, 멀리 보이는 좌불상. 이 두 가지를 보고 있으면 마치 참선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고요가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동굴 보존지역은 개발이 덜 된 듯한 느낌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출입 금지라서 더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도록 얘기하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야 돼요? 나 제일 약해.
자, 꼬마들 위에 머리 조심하세요.
엄마, 저 제일 약해요. 엄마, 저가 힘 더 약해요.
종실. 천정에 오목하게 패어진 구멍을 벨홀 또는 포켓 하느종이라고 하며 단일 포켓과 복합 포켓으로 구분한다고 합니다.
엄마가 안 가는 다 아빠, 박쥐는 만날 수 있어요?
좀 더 가볼까요? 아까 먼저
박쥐는 만날 수 있어요. 보이다. 나 못 말았는데. 우와, 반짝반짝 소리다.
저승굴은 천곡동굴 내에 주된 큰 통로에서 옆으로 작게 발달한 가지굴입니다. 바닥에는 많은 퇴적물이 쌓여 있는데 이 퇴적물은 과거에 비가 왔을 때 위에 바깥과 연결된 작은 구멍으로부터 퇴적물이 운반되어 오랫동안 쌓인 것이라고 하네요. 보통 동굴에 퇴적되는 퇴적물에는 동굴 위에 살고 있던 여러 생물의 증거가 포함되어 있어서 학자들은 이러한 퇴적물로부터 과거 동굴 밖의 기후를 추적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제가 지금 여기를 자세히 보고 박쥐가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아주 자세히 봐야 되는데.
그래서 석주 이게 종류 같은 거? 이거 드디어 만났어요. 아까 나 무슨 친구를 봤죠? 그 친구 만난 거예요. 그래서 석주가 그 기둥이 된 거예요.
같이 가!
어딨어?
애기 박쥐.
어메나 어메나 거기 있네 진짜.
안녕.
어메 어떻게 그걸 봤니?
아이고, 우리가 보는 여기 요 보석들은 다 내가 있고, 여기 사탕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그래서 내리세요. 맞아요. 제가 아까 이쪽으로 이제 생각해보니까 조금
동철 씨의 어머니 얘기를 일단 들어봅니다.
내가 하루 만에 삶아가지고 하니까 김치 드려요?
예. 예. 아, 김치 있는데.
있어요. 김치
예.
난 안 먹어. 아, 그럼 오늘 막걸리 아예 못 하는구나.
그만 먹어야지.
넌 먹어. 너 5만 원 사면 안 된대.
아니, 막걸 먹으러 갔는데.
매달 다 지장수야.
너무 지장수. 너무 다 지장수. 또 이게 있네, 맞아.
서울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그 막걸리.
아니, 손 안 보이지.
사람 잘 먹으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2주인데 2주. 이게 한 달 정도 돼야 서울에서 찾아. 지금 저기 호창 이런 거 한 달이거든.
이 아니고요.
열흘 넘어. 2주도 좀 빡빡하잖아. 왔다 갔다 하고.
근데 여기 아예 안 먹는 막걸리는 많네.
오빠 글씨 쓰고 싶어?
예.
아,
어? 글자 그럼 입력을 해봐봐.
아빠 만두 주세요. 냠냠냠. 아빠 만두 주세요. 난 작은 걸 한번 먹을 거야.